안녕하십니까. YBC 뉴스입니다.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이틀째 육백 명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설 연휴 동안의 사적 모임과 대규모 시설의 집단 감염에 따른 것으로 보이는데요. 경기도는 코로나십구 기자회견을 개최하고 남양주 제조업체 집단 감염 현황을 발표했습니다. 경기도는 십팔 일 코로나십구 기자회견을 개최했습니다. 이날 임승관 코로나십구 긴급대응단장은 남양주 소재 제조업체 집단 감염 현황에 대해 설명했습니다. 지난 십육 일 서울시에 거주하는 남양주 소재 제조업체 직원 한 명이 코로나십구에 확진됐습니다. 임 단장은 직원 백육십구 명에 대해 전수검사를 실시한 결과 십팔 일 오전 열한 시 기준 도내 확진자는 근로자 백십팔 명, 접촉자 한 명 등 백십구 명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. 확진 판정을 받은 근로자 중 외국인 확진자는 백구 명으로 확인됐습니다.
십칠 일 공장 건물 전체를 폐쇄 조치하고 질병관리청과 경기도 역학조사관들이 현장에 출동하여 생산라인 및 기숙사 내 검체를 채취하여 현장 위험도 평가도 실시하였습니다.
이어 검사를 실시하지 못한 여덟 명 중 한 명은 검사 예정이며 연락이 닿지 않은 일곱 명에 대해서도 지속적인 연락을 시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현재 도는 산단 내에 임시선별검사소를 설치해 쉰아홉 개 업체 천삼백여 명에 대해 전수조사를 실시하고 있으며 직원들이 이용한 식당과 셔틀버스에 대해 역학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 한편 십팔 일 영 시 기준 경기도 확진자 수는 전일 대비 이백사십일 명 증가한 총 이만 이천사십삼 명으로 나타났습니다. 도내 의료기관 확보 병상은 총 천육백삼십 개로 사십칠 점 육 퍼센트의 병상 가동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경기도에서도 사십일 일 만에 이백 명대의 확진자가 발생했는데요. 철저한 방역수칙 준수로 재확산의 불씨를 막아야겠습니다. YBC 뉴스 이주희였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
보다 더 편리한 도시와 신뢰할 수 있는 환경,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사람들. 사람 중심, 새로운 용인을 만들어갑니다.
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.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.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. 행복한 도시. 건강한 도시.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.